여러분들, 제가 지금 히로시마 우츠에서 내려서 예, 숙소에 갔거든요.
일로 가면 된다. 아, 일로 올라가면 되는구나. 과거 내일 왔을 때, 아, 저 토요일에 왔을 때도.
아, 어디서 어떤 냄새가 나거든요.
시작했어요? 촬영 잘 찍어야죠.
어, 저쪽에 어, 이케아가 있네요.
일 번은
왜 일본 좌측 통행이에요? 일본은 앞으로 가는 사람은 좌측 통행이고 뒤쪽으로 가는 사람은 우측 통행이래요.
어떤 거 같아, 시영아?
살짝
아?
숙소로 빨리 가고 싶은데 못 가서 너무 힘듭니다.
엄마 사진 찍는다. 자, 봤어?
네. 자, 이제 숙소로 가는 중이에요. 자, 이제
갑시다.
시영아, 할머니 손 잘 잡아.
倍々
시영아, 이제 좀 풀자, 우리 갈 때까지.
네, 숙소에 가볼게요. 안녕. 진짜 이제
아니, 근데 덥지 않아서 좀 다행이다. 어?
이제 어디로, 어디로 갈 거냐면 어디로 가?
음.
어디로 가?
여기 아, 어, 밥부터 먹을 거예요.
일단 밥부터 먹을 거고 마제소바를 먹을 거예요.
마제소바.
어떤 맛인지 한번 먹방으로 찍어보고 야채소바를 먹은 다음에 뭐 할 거냐면 어, 아, 야채소바 먹은 다음에 뭐 할 거예요?
원폭 기념관 갈 거예요.
원폭 기념관 아니 안에 갈 거예요. 이렇게?
우리 건널 거예요. 자, 건너자.
네, 건너요.
자, 이제 원. 근데 오늘 점심에는 라면을 먹는데요. 제가 요즘 먹은 거 다 기록해서 한국에 가져가서 뭐 뭐 먹었는지 한번 볼 거예요. 자, 이제 횡단보도 건너는데 신호가 안 가고 거.
자기 안 더워? 괜찮아? 어.
아빠,
어. 응.
그 저녁밥, 아니 점심밥 먹는 게 언, 점심밥 먹는 게 어디예요?
여기 마제소바집 오쿤도라는 마제소바집이야.
아, 여러분, 오쿤도라는 마제소밥 집이래요. 여러분들은 야제소밥을 먹어보셨나요? 저는 야제소밥을 처음 먹어봐요. 한번 여러분들이 댓글로 나, 남겨주세요. 아 참! 그, 좋아요, 구독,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잠깐만요. 길을 찾을게요.
지금 길을 찾는 중이에요.
아, 한 더 가야 돼요.
한, 한 칸 더 가야 된대요.
한 칸 더 가야 돼요.
자, 저가
예상보다 일정을 일찍 시작했어요. 왜냐면 우리가 빨리빨리 돌아왔거든요.
미쳐, 미쳐. 살짝 조금 더 일찍 시작해. 아빠, 근데 그거 막 비행기에 있을 때, 비행기에 있을 때 막 삑삑삑 소리 추가해주고 그 다음에 네, 시영이는 과연 괜찮아, 시영이는 과연 비행기에서 잘 내릴 수 있을까 하나 밤 끝나는 거 끝나는 거 한 다음에 다음 화에 계속 이렇게 해주세요.
네. 네. 아, 알았어. <laughs> 알았어.
그 다음에 그 다음 그 이 탄에서는 막 제가 그 도착한 부분이 찍어주세요. 자, 지금 여러분들 도착했어요.
되나? 안녕하세요.
Hello, 아, おはようございます.
Hello. 고닝 です. 저 끝에 앉아도 되겠다. 고닝. 아. 자, 볼까요?
자, 여기는 검정색은 마이크라고 하는 거고, 이쪽에 털 같은 거는 바람을 막아주는 거예요. 털을 빼면 바람 소리까지 들려요, 여러분들.
마제소바가 나도 잘 몰라. 근데 한국에서 몇 번 먹었던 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지금 뭐라 그랬어?
그러면 large small.
Small, small, 카키.
음, small. 그렇지. And small 野菜抜いてください。
野菜なし。
아하, 野菜抜いてください。
嫌い野菜.
어, 일본, 일본
어, 엄마도 따뜻한 거 맞지? 차가운 거였나?
아, 괜찮아요.
따뜻한 거였나? 아, 괜찮아?
아빠 잘 되고 있죠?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빠 잘 되고 있지? 이거.
잘 되고 있어요. 시영이가 가요.
자, 자 삼겹살을 먹어보겠습니다. 삼겹살 에이에스엠알.
양념을, 아, 국물이 조금 있구나. 조금 뭐, 좀 깨소금인가 봐. 깨소금이고.
면이 엄청 많다.
이게
이거 못 먹겠네.
좋네.
갈아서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갈아서. 많이 갈아서 넣으, 넣으시고 싶으면.
설명을 봐봐. 한번 보자. 어떻게 먹는 건지.
아니, 아니야. 갈아서.
이게 진짜 맛있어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모르겠다.
당면 어, 어디로 나와? 아,
이제 면 에이에스엠알 해볼게요.
어, 뜯어지네.
면 에이에스엠알.
나는 괜찮아요. 나 그냥 먹을래.
저도 그냥 먹어요.
아, 이게 내가 한국에서 먹던 맛이랑 좀 다르다.
엄마, 여기는 계란 좀 이쪽에다가 좀.
생긴 게.
우리가 안 매워서 그런 거 아니야, 이거?
저 계란 안 먹을래요.
아니야, 다 섞어서 먹는 거야, 이거.
아니, 뭐 섞어서 먹는 거야.
수영이 거는 야사이도 다 뺐잖아. 아빠가 말한 게 채소 빼달란 거였어.
응. 봐, 이거를 이렇게 섞어서 먹잖아?
자, 봐봐. 얘 라이스 소스야.
네.
그리고 이거는 아, 타르타르 소스. 이거 찍어 먹으시는 거다.
타르, 타르타르?
Oyster에. 음.
응.
타르?
어머, 자기 좀 미안한데 좀 닦아줄 수 있어?
타르? 운빨 존망게임에 있는 타르?
휴지 있어? 없으면 두고.
음,
그리고
아빠,
그래서
응?
운빨 존망게임 타르 말하는 거야?
아니야.
그런 애가 있어?
응.
걔 있잖아, 저기 아스팔트처럼 생긴 애.
아, 좋은 건데요?
음.
아.
통영굴 그 양식굴하고 마치 무슨 천연굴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
음.
자, 우리 다시 나눠 네.
내일 저기 미야지마 가서 거기에 이제 굴 같은 거 있으니까 거기서 먹을 거예요.
음, 음.
굴 정식.
이거 새 걸로 네. 했어. 네네. 자연산인가 봐.
형도 먹었어?
응.
괜찮아? 너 안 먹잖아, 굴.
튀긴 거 생굴을 못 먹어. 튀긴 건 괜찮아.
아, 생굴 못 먹는 거야? 거꾸로네?
못 먹는 게 아니고 생굴을 먹으면 탈이 나가지고 안 먹는 거고.
음.
좋아하는데 안 먹는 거.
그럼 내일도 먹으면 안 되겠다.
생굴?
근데 여기 어떤 소스라고요?
아, 이거 간장 소스. 별로야?
음.
더 넣어줘? 밥 먹어봤어, 혹시?
음.
먹어봐봐. 어때? 더 넣어줘?
음. 맛있어.
맛있어? 더 뿌려 밥?
음.
소스?
음.
이제 한 젓가락.
내가 이번에 예약 하나도 안 했어. 음식점 예약도 안 하고.
자, 여러분 잘 먹었어요. 이제 그 일단 전쟁난 곳에 가볼게요. 그럼 안녕. 일, 이, 삼. 우와, 여러분들 여기 강물 있어요. 아, 여기도 한번 수영하고 싶다.
다이빙 할 수 있어요?
응.
진짜요?
네.
대단한데요?
그래서 올라갈 계단만 있으면, 올라갈, 올라갈 계단이 있으면 다이빙할 수 있지.
맞아요.
그리고 이쪽, 이쪽엔 더럽지, 더럽지 않고 수영장 물처럼 아무, 안에 아무것도 없어야 하는 거. 그리고 안쪽에 돌 같은 것도 없어야 되고, 막 수영장, 수영장처럼 되어 있어야 되고, 지금 저 높이에서 뛰어내리면 그냥 바로 일 초 만에 그냥. 그리고
좀 앞에.
지금 엄마 방금 잉어킹을 봤, 잉어킹을 봤대요. 이제 일본 평화의
우리 여기서 건너가자.
여기가 그 히로시마 평화 뮤지엄이래요. 뮤지엄의 뜻은 박물관이에요. 그래서 핵폭탄도 있을 거고, 지금부터 쫄보들은 절대 시청하지 마세요.
왜요?
저기에는 사람이 죽은 것도 나와 있어요.
알겠,
왜, 왜냐하면 쫄, 쫄보는 무서운 걸 보면 쫄아니까.
알겠어요.
이렇게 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우리 저기 건너갈 때까지 잠깐 또 끊어갈게요.
네, 그럼 안녕.
자.
하나, 둘, 셋.
여러분들, 저 이제 박물관 왔는데 그쪽을 찍으면 안 되는 거여서, 근데 다행히 쫄보들은 시청해도 되는 거였어요. 여러분들. 왜요? 우와.
이게 보존되어 있구나.
아, 이게 핵폭탄이 터지던 거예요. 이 엉덩이 불 붙. 근데 여러분들, 여긴 뭘까요? 자, 여러분들, 핵폭탄이 사람 때문에 붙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핵폭탄에 맞아서.
네. 그러자. 앉아서 쉬면 좋을 것 같아요.
I my dad. 다들 왔으면 문이 닫힌다. 여러분들, 제가 하나 쉬는 시간이에요. 제가 하나 퀴즈를 낼게요. 피아노는 어디 있다는 거지?
이게 좋다. 그치? 여기 앉을까?
근데 피아노는 어디 있어요? 여기가 어디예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밖에 앉으시고, 아니면 사진 찍어줄까? 뭐 밖에 볼래? 어디서 할래?
사진 한 장 못 찍어요.
어, 여기 앉아보자.
그럼 안녕. 잠깐만요. 엄마 찍어주세요. 근데 엄마 이거 멀리서 찍어도 마이크 덕분에 잘 들려요.
어.
나왔어요.
진짜 사람 많다.
엄청 관광지네.
근데 잉, 잉어킹이다.
여기 외국 대신 이제 가까운 가까운 데서 가니까 나는 이제 그렇게 안 가고 그 저기
잉어킹이다. 이쪽에 이, 잉어킹이 있어요.
전차.
여러분도 한번 잘 찾아보세요. 여기 맑아서 바닥이 아주 잘 보여요.